네, 나뮤할의 2부 순서가 돌아왔습니다. 1부에서 소개해드리는 사연을 가지고 뮤지컬로 바꿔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곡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목은 나랑 한번 만나볼래? 작사 임하나, 작곡 임소영, 배우는 우리 재혁 배우님께서 불러주셨고요. 제가 또 함께 듀엣으로 참여했습니다. 이 노래가 사랑 노래잖아요.
네.
부르시는데 어떠셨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화 같은 이런 스토리를 저희가 뮤지컬로 만드는 과정이 참 재밌었고요. 그리고 되게 설레었어요. 정말로.
설레었다니 다행이네요.
네.
네, 듀엣을 해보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네, 듀엣 해봤죠. 네, 듀엣을 해봤죠.
듀엣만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그냥 솔로곡이랑 다르게 상대방과 주고받는 곡이다 보니까 얼마나 서로에게 정말 집중하고 서로의 얘기를 듣고 그리고 상대방이 얼마나 설레게 불러주느냐에 따라 또 저도 그만큼 또 설레게 따라서 불러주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되게 서로한테 시너지가 더 되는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드네요.
그러네요. 그 상호작용을 잘 소통하는 우리 배우님.
네.
<laughs> 이 노래를 듣고 처음 느낀 감정은 어떠셨나요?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많은 고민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망설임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을 해보겠다. <laughs> 네.
<laughs> 그 점점점이 좀 웃긴데, 사랑을 해보겠다.
사랑을 해보겠다 라는 마음을 이렇게 먹으셨던 그런 용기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네. <laughs> 네.
두 분의 사랑 그만큼 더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축복해 주시는데요. <laughs> 저희도 나뮤알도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이 작사가님께서는요, 이 사연을 받고 사연 그대로에서 나오는 이 풋풋하고 설레는 감정을 담고 싶다고 하셨고요. 그대로 보여주고 싶다고도 하셨어요. 저희 어떻게 그 설렘과 풋풋을 잘 전달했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열심히 노력했으니까요.
<laughs> 네.
또 설렘으로 봐주시지 않을까.
아, 네.
네.
저희가 잘 보여드렸으면 하네요. 네, 그럼 이제 토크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뮤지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해주시겠어요?
네.
네.
<laughs> 당신의 사연을 뮤지컬로 나랑 뮤지컬 할래?
<laughs> 날씨가 정말 좋아 그렇지 않아.
그러게 정말 좋네.
저기 하늘은 뭉게구름
가득 갈매기 우럭기로 바다가 파도쳐 첨벙 멋지지 않아 그곳에 너와 나 우리.
그러게 눈부시게 빛나는 물결, 시원한 바람 사이 햇살이 사라진 자리, 노을이 아름다워 너도.
뭐라고?
아니야, 바다가 아름답다고. 눈부신 바다를 보며 그곳에 너와 나 우리.
무슨 할 말 있어서 온 거 아니야?
며칠 후면 떠난다며 정말이야.
며칠 후면 바다를 여행하고 있겠지. 언제 올지는 몰라.
그럼 숨기지 않을래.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그럼 얘기할래. 사실 너가 보고 싶어서 왔어.
며칠 후면 바다를 여행하고 있겠지. 언제 올지 몰라. 하지만 나도 얘기할래. 우리 한번 만나볼래. 매일 손들 거야. 다시 만날 때까지 여기 이곳에 너와 나 우리.